일 차식의 덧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저번 시간에 일 차식의 일 차식과 수의 곱셈을 했는데 우리 그거 틀리기 쉬운 거 잠깐 복습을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이제 괄호 푸는 건데, 괄호 푸는 거. 삼 에이 마이너스 오에 괄호가 있어요. 그럼 여기 뭐가 생략되어 있는 겁니까? 여기 일이 생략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를 분배 법칙 일 곱하기 삼 에이랑 일 곱하기 마이너스 오 해봤자 변하지 않기 때문에 이 괄호는 그냥 없어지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오는, 그래서 마이너스가 붙어 있을 때는 마이너스 일이 생략되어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럼 마이너스 일과 삼 에이를 곱하면 마이너스 삼 에이가 되고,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오를 곱하면 플러스 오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가 앞에 괄호 앞에 붙었을 때는 괄호를 풀면서 부호가 다 바뀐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괄호 푸는 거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오인데, 자, 이런 식으로 괄호를 풀 때는 분배 법칙을 하는데, 처음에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이 에이를 곱하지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과 플러스 오를 곱한다. 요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이 에이를 곱하면 같은 부호끼리 곱하니까 플러스고 삼이 육 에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과 오를 곱하면 다른 부호니까 마이너스 십오. 이렇게 되겠죠. 자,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 에이 마이너스 오. 자, 괄호 푸는 게 잘 헷갈리니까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자, 마이너스, 이럴 때는 분배 법칙을 하는데 마이너스 이랑 이 에이랑 곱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오랑 곱하고, 이렇게 두 덩어리로 나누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랑 이 에이 곱하면 다른 부호끼리 곱하니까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오를 곱하면 같은 부호니까 플러스 십. 이런 식으로 괄호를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에 우리가 일 차식의 덧셈을 배우는데 동류항이라는 개념이 필요해요. 동류항은 뭐냐면 문자도 같고 차수도 같은 항입니다. 항은 항인데 문자도 같고 차수도 같다. 무슨 얘기냐면, 자, 어떤 삼 엑스 제곱이 있어요. 얘는 x의 이 차죠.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자, 지금 얘는 보면은 x의 이 차입니다. 얘는 x의 일 차죠. 얘는 x의 이 차입니다. 얘는 y의 일 차죠. 그럼 여기서 문자도 같고 차수도 같은 항이니까 얘는 엑스에이 차, 엑스에이 차. 얘들 둘이는 동류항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왜? 문자도 같고 차수도 같으니까. 얘는 문자는 같지만 차수가 다르잖아요. 얘는 문자가 틀리죠. 그래서 동류항이라는 것은 문자도 같고 차수도 같다는 것, 같은 항을 얘기한다는 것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왜 동류항을 얘기했냐면 우리가 분배 법칙의 역을 동류항끼리만 어, 덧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동류항을 설명한 것입니다. 자, 지금 사 에이 플러스 이 에이라는 것이 있는데, 식이 있는데, 여기 보면 둘 다 a의 일 차로서 동류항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 분배 법칙의 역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얘는 사 곱하기 a가 되고 얘도 이 곱하기 a가 될 겁니다. 그러면 분배 법칙의 역이니까 a 곱하기 사 더하기 이로 묶을 수가 있습니다. 분배 법칙 생각나죠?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고. 그래서 육 곱하기 a가 되니까 육 에이, 육 에이가 된다. 따라서 우리가 동류항끼리 덧셈을 할 수 있는데 그 계수끼리만 더해주면 된다는 얘기죠. 자, 육 에이 마이너스 삼 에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a의 일 차, a의 일 차 동류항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됩니까? a로 묶어주면 육 마이너스 삼이 된다. 그래서 육 마이너스 삼은 삼이니까 삼 에이 이런 식으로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물론 육 에이 마이너스 삼 비다 이런 식이 있다면 얘는 a의 일 차고 얘는 b의 일 차하고 동류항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더 이상 계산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그럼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과 같은 식, 식을 간단히 하여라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 곱셈과 덧셈이 같이 섞여 있는 거죠. 일단 괄호를 풀어야 될 겁니다. 그럼 괄호 어떻게 풉니까? 마이너스 이랑 오와이랑 곱하고 마이너스 이랑 플러스 삼이랑 곱하면 되죠. 자, 마이너스 이랑 오와이랑 곱하면 다른 부호끼리 곱하니까 마이너스 오, 이, 십와이가 되죠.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 마이너스 육이 됩니다. 자, 여기 마이너스가 있죠. 마이너스 일이 생략된 거죠. 그래서 이럴 땐 괄호를 풀면서 부호가 다 바뀌게 되죠. 그러니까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사가 될 겁니다. 자, 그럼 여기 동류항입니다. y의 일 차, y의 일 차. 그러면은 마이너스 십 플러스 이, y로 묶으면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십이 될 겁니다. 자, 마이너스 십 플러스 이니까 마이너스 팔 와이 마이너스 십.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여러분들이 틀리기 쉬운 문제 중에 하나인데요. 어, 분자에 항이 두 개가 있을 때, 세 개가 있을 때, 요걸 분리하는 방법입니다. 자, 요거, 여기 마이너스가 붙어 있을 때 약간 까다로운데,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해 볼게요. 만약에 마이너스 삼분의 육 마이너스 삼이 있다. 그렇다면은 이 계산을 먼저 한 다음에 마이너스를 붙이는 거죠. 이거를 계산을 해보면 마이너스 삼분의 육 빼기 삼은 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될 겁니다. 맞습니까? 자, 그런데 우리 저번 시간에 얘를 분리할 수도 있다고 그랬죠. 마이너스 삼분의 육, 마이너스 삼분의 삼. 이걸 먼저 계산한 다음에 마이너스를 붙이는 거니까 여기 괄호를 쳐줍니다. 괄호를 쳐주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육은 이고 삼분의 삼은 일이니까 일이 될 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일. 이것과 결과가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분리를 해주는데 괄호를 꼭 쳐주라는 거. 자, 그럼 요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분리를 일단 해주는 거죠. 이분의 삼와이 마이너스 이분의 오 이렇게 되겠죠. 근데 여기 마이너스가 있으면 괄호를 쳐주라는 겁니다. 반드시. 아까 설명했죠? 예, 삼분의 y 마이너스 삼분의 칠 이렇게 될 겁니다. 괄호를 쳐줘요. 그러면은 이분의 삼와이 마이너스 이분의 오. 자, 마이너스니까 부호가 모두 바뀌게 되겠죠. 자, 이제 끝났습니다. 여기 동류항이죠. y의 일 차, y의 일 차. 동류항끼리 계산할 수 있으니까 이분의 삼 마이너스 삼분의 일 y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오 플러스 삼분의 칠. 상수항끼리 계산해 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통분을 하면 육으로 되겠죠. 육분의 구 마이너스 육분의 이 y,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분의 십오 플러스 육분의 십사가 됩니다. 그래서 육분의 구, 육분의 이니까 육분의 칠 y가 되고 육분의 십오, 육분의 십사니까 마이너스 육분의 일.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습니다.